예, 저희가 낚시 사각지대가 없습니다.
어,
이유가 새로 만들고를 아주 오랫동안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그게 충분히 노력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것은 가격인데요.
아, 예.
요렇게 캠, 캠핑, 캠핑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주셨잖아요.
네. 네.
오늘부터 캠박스. 국산차로도 견인이 가능한 하우스보트. 동급 모델 중에서 실내 공간을 역대급으로 넓은 제가 그 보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주행 성능이 워낙에 탁월해서 저속, 중속, 고속 어떤 속도에서도 안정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캠박스의 자체 비타민 라겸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 경기 국제 보트쇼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대한마린의 지금 부스 앞에 와 있는데요. 제가 타고 있는 요 차 요 색깔하고 다르게 요 색깔, 그리고 따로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컬러들로 변경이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제가 대표님을 만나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그 전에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언제까지 캠핑에서 삼겹살만 먹을래? 이제 드라이징 토마호크 어때? 캠박스몰에서 주문해야지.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저희 구독자 캠즈님들을 위해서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대한마린이고요. 저희는 이제 하우스보트, 이름은 FW 이십일 보트를 만들고 있는 에프알피 전문기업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여기 대한 여기 마린에 와서 지금 보트를 보고 있는데 라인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그 라인에 대해서 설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예, 색깔을 여러 지금 보시면 색감이 아주 특이하죠. 요런 선택할 수 있고요. 또 이제 좋은 옵션으로 이제 소비자들이 선택할 수 있게끔 충분히 지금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대표님, 저희 뒤에 있는 게 에프더블유 이십일이라는 모델이잖아요.
네.
외부 장점 중에 가장 꼽자고 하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저희가 선체가 하부가 콤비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제 주행할 때 롤링감이 현저히 적어서 낚시할 때 아주 편합니다.
아, 음. 아까 그 롤링감이 느껴지지 않는다, 이제 그런 것들이 편하다고 말씀 주셨는데, 제가 앞서 오프닝에 말했던 것처럼 그럼 저속이랑 중속이랑 고속 이런 주행들이 다 가능한 건가요?
예, 그거는 이제 선체는 롤링을 잡아줄 수 있는 거고요.
음.
주행 성능이 저속, 중속, 고속 모든 영역을 이제 정확히 쓸 수 있는 파워보트죠, 저희가.
음. 그럼 대표님, 이 보트를 끌 수 있는 차는 최소 어디서부터 가능할까요?
예, 이제 보통 이 정도 지금 육 미터 오십 사이즈거든요, 저희가. 그렇지만 이 정도 사이즈는 큰 외제차 트럭으로 끌지 않아도 국산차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앞에 오프닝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내 공간이 조금 많이 넓게 나와 있어서 낚시도 편하고 캠핑도 뭐 가능하시다고 했고 이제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 했는데, 그럼 실내 공간이 좀 더 많이 빠져 있나요?
네.
넓게?
예, 동급 대비 최대 크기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공간 한번 살펴보러 갈까요? 네, 갑시다.
네, 가시죠. 네.
이거 신, 네, 신발 벗고 저희가 올라가면 되죠? 대표님, 저희가 그렇게 궁금해하던 실내 공간에 들어왔는데요.
네.
레이아웃도 그렇고 굉장히 실내 공간이 넓어요.
네.
음.
제가 이 배를 만들기 위해서 부시고 새로 만들고 마음에 안 들면 또 부시고 새로 만들고를 아주 오랫동안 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요. 그게 충분히 노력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듣기로는 이게 그냥 쉽게 수입하신 게 아니라 진짜 뚝딱뚝딱 뭔가 오랜 시간 동안 공들여서 직접 만드신 거라고 들었거든요.
네, 수입 보트가 아니고 실제 제가 직접 만든 국산 made in Korea입니다.
음. 오, 진짜요?
네.
엄청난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네.
이걸 직접 제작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신 부분이 어떤 걸까요?
예, 뭐 안전, 이제 배니까 안전이 제일 중요하고요.
음. 아, 그쵸, 그쵸. 네.
그 다음에 주행 성능, 실제로 주행 성능이 제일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는 미적 감각, 아름다워야겠죠.
음. 아, 있어야죠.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색깔도, 네, 색깔도 이쁘죠 지금.
바다 위에 또 있어야 되니까.
네, 그걸 많이 중점적으로 생각했습니다.
중요한 것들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 주셨네요.
네.
네. 아까 앞에 저한테 말씀 주셨던 것 중에 이게 햄, 캠핑.
네.
캠핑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주셨잖아요.
네.
이게 넓어서 가능하다고 말씀을 주신 건가요?
네, 넓어서 가능하다 하고, 실제 여기서 삼겹살을 구워 먹습니다.
오.
바닷가에서 실제로.
음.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테지만 안에 넓은, 그래서 캠핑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음. 그러면 또 하나의 장점인 그 안에 넓은 그 공간 저희가 한번 봐볼까요?
네, 보시죠.
음. 비켜주세요. 대표님, 제가 말씀 주셨던 이 공간에 들어왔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넓은 것 같아요.
예, 지금 보면 볼, 남죠, 지금 이렇게?
네. 네네, 네, 네.
아주 넓습니다.
저가 체구가 작아서가 아니라 진짜로 많이 남네요, 공간이.
동급 최대의 크기입니다.
성인 세 분까지도 주무시는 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예, 충분히 가능하죠.
음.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것은 가격인데요.
아, 예.
요렇게 넓은 레이아웃들과 요 주무시는 공간까지 있는 이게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자, 선체 가격만 저희가 삼천팔백오십입니다.
정말 제가 생각해도 완전 반에 반에 반 가격인데요?
예, 외국산에 비해서 이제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금액은 그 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역대급입니다. 그럼 많은 소비자분들이 가장 플러스 옵션으로 하는 게 엔진, 뭐 트레일러, 뭐 이제 전자, 네, 전자장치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걸 다 포함하게 되면 풀 옵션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트레일러, 전자장비 다 포함하게 되면 풀 옵션까지는 아니지만 풀 옵션은 이제 옵션이 많기 때문에 중요한 것만 넣으시면 저도 한 팔천만 원 정도.
네, 제일 중요한 것들. 네. 오.
예.
그러면 제가 생각하고 조금 기대하는 바는 이게 대표님이 직접 국산에서 만들어 주신 것만큼 에이에스가 좀 더 수월할까요?
예, 에이에스가 저희는 철저하게 뭐 전기장치나, 보통은 이제 선체에서 에이에스 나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음. 그쵸. 네네.
이제 전기장치가 어떻게 조금 할 수 있는 거는 저희가 직접 가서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음. 오. 그러면 방금 직접 가서라고 해주셨는데 출장도 해주시는 거예요?
네. 예, 급하면 이제 출장도 나가서 충분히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캠핑 채널이라서 이런 보트가 좀 생소하긴 해요.
네.
근데 일단 너무 멋있긴 한데 요런 것들이 구매했을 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그 과정, 결제 과정들이 어떻게 될까요?
네. 일단 금액이 뭐 이렇게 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쉽진 않죠. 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금융 서비스가 있어요.
음.
이제 퍼센트로 얘기하면 구 점 구 퍼센트의 이제 할부 금융이 있습니다.
네. 음. 보통 제가 알기로는 선수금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들었거든요. 혹시 요것도 동일하게 적용하면 될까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내외로 해서 예, 구 점 구 퍼센트로 가능하십니다.
음. 이 여기 옆쪽 동선부터 해서 저 앞쪽에서 뭔가를 할 수 있게끔 그런 느낌이 주는 레이아웃이 있던데 혹시 가능한 뭐 어떤 퍼포먼스 같은 게 있을까요?
예, 저희가 낚시 사각지대가 없습니다.
어.
이유가 계단 양쪽으로 올라가서 저 앞쪽에서 캐스팅 낚시가 가능해요.
네. 아, 어쩐지 뭔가 동선이 뭔가를 다 할 수 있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네.
그럼 캐스팅 낚시가 저기 앞에서 가능한 거죠?
예, 뒤에서도 캐스팅 가이라 그러죠.
네.
여기서 나-, 하시고 저 앞쪽에서도 전체 다 평데크로 돼 있어서 낚시가 다 가능하십니다.
음. 네. 일단 요 보트를 만약에 제가 직접 주행을 해야 된다고 하면 혹시 다른 뭐 자격증 같은 게 있어야 될까요?
예, 운전면허처럼 보트도 면허가 있어요.
네. 음.
면허는 이제 자동차 면허처럼 뭐 그 정도 수준이면 딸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럼 대표님, 이거를 제가 만약에 get했다. 내가 이거 샀어요. 그러면 출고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릴까요?
네. 삼 개월에서 뭐 조금 더 이렇게 해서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개월, 미니멈 삼 개월 생각해 주시고 상황에 따라 조금 더 delay는 생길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뭐 대표님 따로 또 하실 말씀 혹시 있으실까요?
네, 앞으로 저희가 이제 뭐 국내 소비자들도 많아지고 하니까 이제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보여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모델뿐만이 아니고 이제 접근성이 또 편한 오 미터급 센터 콘솔로 또 이제 접근성이 좋게 저희가 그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저희 모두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대한마린 에프더블유 육삼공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캠박스의 지금까지 자체 비타민 나겸이었습니다. 안녕.